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에 능력과 힘이 있음을 믿고 기도의 자리에 섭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는 오늘 소셜미디어에 중독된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축복해 준 여러 관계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도록 그들을 균형과 절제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소셜미디어가 우리의 삶에 만연한 존재가 되었고 그것이 주는 끊임없는 자극과 혼란에 쉽게 휘말릴 수 있음을 압니다. 소셜미디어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가 분명히 있지만 자신도 모른 채 소셜미디어에 빠져 중독에 가까운 경험을 하는 이들을 봅니다. 중독된 상황을 알고 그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중독과 싸우고 있는 사람들에게 벗어날 수 있는 힘과 의지를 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소셜미디어에 중독된 이들은 기분의 급작스러운 변화, 집착, 내성, 금단 증상, 갈등, 재발 등 다양한 증상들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독이 되는 많은 이유가 결국은 외로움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많이 듣습니다. 주님, 그들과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위안을 찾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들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다시 연결하기 위해 온라인 세상과의 단절의 가치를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건전한 경계를 설정하고 필요할 때 도움과 지원을 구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소셜미디어가 정신적, 정서적, 영적 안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인식할 수 있는 분별력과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그들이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그들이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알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의 품으로 그들을 감싸주시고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평화를 그들에게 주시기를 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삶에 허락하신 관계 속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선물들을 마음껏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은 제하여 주시고 관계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기쁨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유일한 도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에 능력과 힘이 있음을 믿고 기도의 자리에 섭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는 오늘 소셜미디어에 중독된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축복해 준 여러 관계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도록 그들을 균형과 절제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소셜미디어가 우리의 삶에 만연한 존재가 되었고 그것이 주는 끊임없는 자극과 혼란에 쉽게 휘말릴 수 있음을 압니다. 소셜미디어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가 분명히 있지만 자신도 모른 채 소셜미디어에 빠져 중독에 가까운 경험을 하는 이들을 봅니다. 중독된 상황을 알고 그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중독과 싸우고 있는 사람들에게 벗어날 수 있는 힘과 의지를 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소셜미디어에 중독된 이들은 기분의 급작스러운 변화, 집착, 내성, 금단 증상, 갈등, 재발 등 다양한 증상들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독이 되는 많은 이유가 결국은 외로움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많이 듣습니다. 주님, 그들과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위안을 찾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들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다시 연결하기 위해 온라인 세상과의 단절의 가치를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건전한 경계를 설정하고 필요할 때 도움과 지원을 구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소셜미디어가 정신적, 정서적, 영적 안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인식할 수 있는 분별력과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그들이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그들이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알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의 품으로 그들을 감싸주시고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평화를 그들에게 주시기를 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삶에 허락하신 관계 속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선물들을 마음껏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은 제하여 주시고 관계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기쁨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유일한 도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에 능력과 힘이 있음을 믿고 기도의 자리에 섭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는 오늘 소셜미디어에 중독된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축복해 준 여러 관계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도록 그들을 균형과 절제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소셜미디어가 우리의 삶에 만연한 존재가 되었고 그것이 주는 끊임없는 자극과 혼란에 쉽게 휘말릴 수 있음을 압니다. 소셜미디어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가 분명히 있지만 자신도 모른 채 소셜미디어에 빠져 중독에 가까운 경험을 하는 이들을 봅니다. 중독된 상황을 알고 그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중독과 싸우고 있는 사람들에게 벗어날 수 있는 힘과 의지를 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소셜미디어에 중독된 이들은 기분의 급작스러운 변화, 집착, 내성, 금단 증상, 갈등, 재발 등 다양한 증상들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독이 되는 많은 이유가 결국은 외로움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많이 듣습니다. 주님, 그들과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위안을 찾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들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다시 연결하기 위해 온라인 세상과의 단절의 가치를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건전한 경계를 설정하고 필요할 때 도움과 지원을 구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소셜미디어가 정신적, 정서적, 영적 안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인식할 수 있는 분별력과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그들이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그들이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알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의 품으로 그들을 감싸주시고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평화를 그들에게 주시기를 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삶에 허락하신 관계 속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선물들을 마음껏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은 제하여 주시고 관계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기쁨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유일한 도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에 능력과 힘이 있음을 믿고 기도의 자리에 섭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는 오늘 소셜미디어에 중독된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축복해 준 여러 관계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도록 그들을 균형과 절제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소셜미디어가 우리의 삶에 만연한 존재가 되었고 그것이 주는 끊임없는 자극과 혼란에 쉽게 휘말릴 수 있음을 압니다. 소셜미디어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가 분명히 있지만 자신도 모른 채 소셜미디어에 빠져 중독에 가까운 경험을 하는 이들을 봅니다. 중독된 상황을 알고 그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중독과 싸우고 있는 사람들에게 벗어날 수 있는 힘과 의지를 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소셜미디어에 중독된 이들은 기분의 급작스러운 변화, 집착, 내성, 금단 증상, 갈등, 재발 등 다양한 증상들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독이 되는 많은 이유가 결국은 외로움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많이 듣습니다. 주님, 그들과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위안을 찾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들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다시 연결하기 위해 온라인 세상과의 단절의 가치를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건전한 경계를 설정하고 필요할 때 도움과 지원을 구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소셜미디어가 정신적, 정서적, 영적 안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인식할 수 있는 분별력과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그들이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그들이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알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의 품으로 그들을 감싸주시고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평화를 그들에게 주시기를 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삶에 허락하신 관계 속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선물들을 마음껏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은 제하여 주시고 관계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기쁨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유일한 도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